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가장 뜨겁게 주목받고 있는 드라마, 바로 SBS 금토드라마 귀궁입니다. 귀궁은 첫 방송부터 압도적인 시청률과 탄탄한 세계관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2화의 강력한 엔딩 덕분에 현재 온라인과 SNS에서는 벌써부터 수많은 추측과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2화에서는 여리와 강철의 관계 변화, 왕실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들, 그리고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낸 팔척귀의 등장까지 정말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이루어졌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특별히 앞으로 전개될 3화의 내용을 저만의 뇌피셜을 더해 꼼꼼하고 깊이 있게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여리는 무녀로서의 운명을 받아들이게 될까요? 팔척귀의 정체는 무엇이고 강철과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이 모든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저와 함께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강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강철은 본래 천년 수행을 마친 이무기로 용이 되어 승천하려 했지만 뜻하지 않은 인간 아이의 방해로 실패하며 인간들에게 깊은 증오를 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강철은 검서관 윤갑의 몸 안에 갇혀버린 상황이죠. 아주 흥미로운 설정입니다. 2화에서는 윤갑의 몸 안에서 인간 세계에 적응하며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인간의 음식과 감정에 점점 빠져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이것은 앞으로 강철이 인간적 변화를 겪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강철은 과연 윤갑의 몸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제 개인적인 뇌피셜을 말하자면 강철은 윤갑의 몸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히려 인간의 감정과 갈등을 점점 더 깊이 느끼며 이전과 전혀 다른 내적 성장을 경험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여리와의 만남이 그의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텐데요. 여리를 보호하는 과정에서 강철은 점점 인간답게 변할 것이고, 이를 통해 강철은 증오와 복수만이 아니라 다른 감정을 이해하며 진정한 내적 갈등을 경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강철이 과연 자신의 본래 목적이었던 용이 되어 승천하기를 끝까지 고집할지, 아니면 인간으로서 새로운 운명을 받아들일지 지켜보는 것이 앞으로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강철이 인간 세계에 적응하는 과정이 단순한 혼란이나 적응을 넘어서 감정이라는 미지의 세계에 눈을 뜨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강철이 인간의 음식을 처음 맛보고 황홀해하는 장면이 있었죠. 그건 단순한 재미 요소가 아니라 강철이라는 존재가 인간의 본능과 감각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 이유는 강철이 만약 인간의 감정을 완전히 받아들인다면 그의 존재 목적이었던 승천이 더 이상 그에게 의미 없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강철은 윤갑의 몸에서 영원히 빠져나오지 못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인간의 삶을 선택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즉, 강철은 이무기로서의 정체성을 잃고 인간으로 다시 태어날 것인가, 혹은 승천이라는 고귀한 목표보다 여리와 함께하는 삶을 택할 것인가. 이 두 질문은 앞으로의 전개에서 정말 중요한 뇌피셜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이제는 드라마 귀궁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 바로 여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리는 처음부터 아주 특별한 운명을 타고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무녀라는 숙명을 타고났지만 그 운명을 철저히 거부하고 안경을 만드는 애체장인으로 조용히 살아왔습니다. 여리가 왜 이 운명을 거부했는지 생각해보면 아주 가슴 아픈 과거가 숨겨져 있는데요. 그녀의 어린 시절 강철이라는 존재 때문에 마을 전체가 파괴되고 할머니까지 잃었죠. 이 사건이 여리의 내면에 엄청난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무녀라는 삶 자체를 철저히 외면하며 자신만의 평범한 삶을 살고자 했던 겁니다. 윤갑의 죽음, 그리고 다시 등장한 강철과 팔척귀의 위협으로 인해 여리는 결국 다시 한번 운명 앞에 서게 됩니다. 여리는 윤갑의 혼령을 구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할 각오를 하고 팔척귀를 유인하기 위한 위험한 의식에 나서려고 합니다. 이는 여리가 결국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무녀로서의 능력을 각성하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제 뇌피셜로는 앞으로의 여리는 더 이상 운명을 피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스로 무녀로서의 힘과 운명을 받아들이고 성장하면서 극의 중심에서 주도적으로 사건을 해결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리와 강철 사이의 관계 변화도 주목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증오로 시작했지만 강철이 위험에서 여리를 여러 번 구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리의 마음은 점차 변화할 것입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과 상처를 이해하게 되고 깊은 신뢰와 애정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사건들이 여리를 다시 그 운명의 자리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여리는 스스로 그 길을 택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운명이 그녀를 더 이상 피해가지 않도록 하고 있죠. 특히 윤갑의 혼령이 사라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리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졌을 겁니다. 그녀는 한때 자신을 지켜줬던 윤갑을 위해서라면 자신을 미끼로 삼는 무속 의식도 감수할 만큼 마음을 굳힌 상태입니다. 이건 단순한 복수나 책임감의 차원이 아닙니다. 여리 안에는 깊은 연민, 그리고 아직도 꺼내지 못한 감정이 숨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제 뇌피셜을 더해보자면 앞으로 여리는 자신이 억눌러왔던 무녀로서의 본능을 하나씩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토록 외면했던 자신의 진짜 모습을 마주하게 되겠죠. 지금까지는 상처 입은 소녀였다면 앞으로의 여리는 자신의 영적인 힘과 책임을 스스로 선택하고 활용하는 무녀로 성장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강철과의 관계 변화도 함께 자리할 겁니다. 서로를 미워했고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였던 두 사람이 위기의 순간마다 서로를 구해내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서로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존재가 되어갈 것 같아요.
이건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두 상처받은 영혼이 서로의 존재를 통해 치유받아가는 여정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여리는 운명을 받아들인 사람으로, 강철은 운명을 바꿔본 사람으로 서로를 통해 전혀 새로운 길을 열어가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리가 과연 강철과 어떤 관계를 맺으며 운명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성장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귀궁 2화의 마지막 장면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충격적이었죠. 바로 팔척귀의 본격적인 등장입니다. 팔척귀는 왕과 중전의 하나뿐인 아들 이광의 몸에 빙의된 상태로 처음 등장했습니다. 어찌 보면 조용한 궁궐 내부 권력의 중심이었던 그곳이 이제는 공포의 시작점이 된 셈이죠. 이 장면은 단순히 빙의 장면 하나로 끝난 게 아니라 앞으로 드라마 전체의 방향을 통째로 바꿔놓을 엄청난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궁금증이 생기죠. 도대체 팔척귀는 누구인가? 왜 하필 왕실의 심장부, 그것도 왕의 아들 이광을 노렸을까? 그가 드러내려는 진짜 목적은 무엇인가? 오늘은 이 궁금증을 풀어보기 위해 팔척귀라는 존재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과 함께 제가 직접 구성한 뇌피셜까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척귀라는 이름부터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팔척은 전통적으로 약 240cm, 즉 보통 사람보다 2배 가까이 큰 키를 의미합니다. 과거 설화나 전래동화에서 팔척 장신의 귀신은 주로 상상조차 어려운 위협, 물리적으로나 영적으로 압도적인 존재로 묘사되곤 했죠. 하지만 귀궁에서 이 이름이 단지 키 큰 귀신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름은 단지 외형적 특징의 포장일 뿐, 진짜 핵심은 그 안에 담긴 상처, 한, 그리고 목적성에 있습니다. 팔척귀는 단순히 무서운 귀신이 아니라 왕실과 과거에 얽힌 깊은 사연을 지닌 영적 존재, 그저 무섭기만 한 악령이 아닌 스토리를 가진 비극적 귀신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제 뇌피셜로는 팔척귀는 과거 왕실에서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거나 왕실 내부의 음모에 휘말려 희생된 인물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등장은 결국 왕실에 숨겨진 진실과 과거의 비극적인 사건을 드러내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팔척귀는 왕실의 비밀과 죄악을 하나씩 폭로하며 왕과 중전, 궁궐 전체에 강력한 위협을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강철과 여리의 능력으로도 쉽게 물리치기 어려운 존재이기에 이들의 치열한 대결은 앞으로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네, 오늘은 귀궁 3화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과 뇌피셜을 함께 펼쳐봤습니다. 여러분들은 강철과 여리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거라 생각하시나요? 또한 팔척귀가 숨기고 있는 왕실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